이제 와서 미안합니다. 그동안 김진호 씨가 주장했던 것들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읽어봤습니다. 더 하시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하셔도 됩니다. 뭐든 다 듣겠다는 생각으로 왔습니다.
다 니들이 잘못해서 그런 거 아니야? 어? 니들이 제대로 테스트도 안 된 불법 자재! 그 불법 자재 때문에 화재가 난 거라고!
어디서 무슨 자료를 보고 그런 결론에 이르렀는지 모르겠지만 김진호 씨가 원하면 자재들 시험 성적서 다 공개하고 검증 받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희 쪽 실수가 드러나면 책임지죠.
진작에, 어? 진작에 이렇게 나왔으면 여기까지 올 필요도 없고 내가 그렇게 한번 만나달라고 했는데 그렇게 내가 사정사정했는데 들은 척도 안 하고.
제가 모자란 탓에 많이 늦어서 미안합니다.
사람 놀리는 것도 아니고 당신 같은 양반이 진짜 못난 애비 심정을 알기나 해요?
태정타운 붕괴사고, 저도 그 사고 피해자였습니다. 그날 아버지를 따라서 처음으로 공사장에 나갔다가 아버지는 피했고 전 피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구조되는데 오래 걸리는 바람에 아버지는 제가 죽은 줄 알고 투신하셨습니다.
그런 얘기를 왜 나, 나한테 해요? 어?
아이를 잃는 게 어떤 건지 조금은 짐작할 수 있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서. 그땐 자식 두고 먼저 간 아버지가 그저 밉기만 했어요. 아버지가 날 포기했구나. 날 버렸구나. 어떻게 아버지가 돼서 난 우리 아버지 같은 아버지가 되지 말아야겠다. 그렇게 자기중심적인 생각만 가지고 살아왔는데 얼마나 힘이 드셨으면 그런 선택을 하셨겠나. 나이 들고 자식 생기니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 하, 사과하러 와서 넋두리 만들어놨습니다. 미안합니다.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사, 사람 당황스럽게.
김진호 씨 딸이랑 저희 아이가 동갑이더라고요. 딸아이 치료받는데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저희 회사 사회사업팀이랑 제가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